안녕하세요. 창한방병원의 차창민 원장입니다. 벌써 뜨거운 햇살이 작렬하는 여름이 되었습니다. 이번 여름은 다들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여름철을 맞이하여 시도하는 목표 중에 하나는 뭐니 뭐니 해도 다이어트일 겁니다. 올여름 성공적인 목표 달성을 위해 소개하는 다이어트 방법을 따라해 보세요. 먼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의지가 필수적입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세요. 목표는 현실적이면서도 달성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난 이번엔 십 킬로그램를 뺄 거야. 여름이 되기 전에 체지방을 삼 킬로그램 감량해야지. 올해 휴가 땐 살을 빼서 저 옷을 입을 거야 등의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주세요. 물론 목표만 세우고 아무 실천하지 않으면 전혀 소용이 없겠죠. 하지만 작은 실천이라도 꾸준히 하신다면 자신이 바라는 목표에 다가갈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목표가 설정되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다이어트를 해볼 텐데요. 오늘은 다이어트를 할 때 꼭 지켜주시면 좋을 일곱 가지 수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른 번 이상 꼭꼭 씹어 먹어보세요. 씹는 운동은 소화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침샘에서 나오는 아밀라제라는 효소는 다당류를 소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다당류는 신체 에너지의 주요 원인으로 사용되지만 과도한 섭취는 혈당 조절에 부정적인 역할을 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씹어 드신다면 다당류를 줄여도 신체 에너지가 부족해지지 않을 겁니다. 또 씹는 행위는 뇌에 자극을 주어 식욕을 만족시켜주고 뇌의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아침 먹듯이 저녁을 드시고 저녁 먹듯이 아침을 드세요. 현대인들은 과거에 비해 매일매일 바쁘게 생활합니다. 그래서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을 거르게 되면 체내 에너지가 부족해집니다. 혈당 조절하기가 힘들어지고 체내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식욕이 조절되지 않아 점심이나 저녁에 과식하기 쉬워집니다. 대사 속도가 느려져 적게 드셔도 살이 찌는 체질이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아침은 저녁에 비해 식사 시간이 짧아 과식할 여지가 적습니다.
세 번째, 식사를 할 때 코스 요리를 드시는 것처럼 드세요. 한정식 집에 가시면 음식을 하나씩 하나씩 내어옵니다. 한정식처럼 하나씩 하나씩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먼저 야채부터 충분히 드시고 삼, 사 분 여유를 가지셨다가 그 다음은 단백질 위주의 음식을 적당히 드세요. 그리고 다시 삼, 사 분 쉬었다가 탄수화물, 즉 밥, 감자, 고구마, 옥수수, 밀가루 음식을 딱 한 스푼만 드세요. 전체 한 스푼만 드시고 전체 식사를 마무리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드시면 골고루 먹는 습관이 생깁니다. 골고루 드셔야지 영양소 불균형이 생기지 않습니다. 자연스레 탄수화물을 줄일 수 있어서 혈당 조절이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자극적으로 드시는 습관이 줄어듭니다. 아무래도 밥과 반찬을 같이 먹게 되면 좀 더 짜고 맵게 드심으로 따로따로 식사하는 것이 훨씬 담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충분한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적어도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하시게 된다면 신체가 활성화됩니다. 칼로리를 소모하여 인체에 과도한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대사가 촉진되면 심리적인 안정감도 생기고 식욕을 억제하는 의지가 강해집니다. 다섯 번째, 일정하고 충분한 수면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은 생체 시계를 강화하여 자연스레 신체의 대사가 원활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일곱 시간 이상의 수면 시간은 호르몬 조절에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호르몬 대사에 이상이 생기면 쉽게 살이 찌기 쉽습니다. 수면 시에는 깊게 잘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어둡고 조용한 환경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숙면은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을 주어 식욕 조절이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금주를 하시기 바랍니다. 알코올은 상당한 고칼로리 음료입니다. 일 그램당 칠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가지고 있고 술에 포함된 당류 첨가물은 쉽게 체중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술은 신진대사에 방해를 주고 식욕을 자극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신체적인 특성과 목표에 기반하여 체중 관리 계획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올바른 영양 지침과 신체 활동에 대한 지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는 개인의 심리적 상태를 이해하고 필요한 지원과 동기부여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체중 관리 과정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조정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변화에 따라 식단과 운동 계획을 조절하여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와 같이 노력하신다면 올여름은 누구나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목표로 하는 체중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다이어트 한의사 차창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